4단계 정조와 정약용. 정조는 왕을 보호하고 궁궐을 지키는 군대인 장용영을 만들어 순조롭게 왕의 힘을 키워나갔어요. 전국에 광고하여 지위와 신분에 상관없이 인재를 선발하고 항상 백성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어요. 정조는 조선 후기에 가장 화려하고 행복한 부흥기를 선도한 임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정약용은 구식 학문에서 벗어나 객관적인 사실과 실용정신을 강조하는 실학을 배우자고 강조했어요. 화성을 축조할 때는 자기가 직접 만든 거중기로 공사기간을 단축하고 임금님 행차에 이용할 배 다리도 만들었어요. 유배 생활 중에 집필한 목민심서는 목자는 백성을 양떼처럼 돌봐야 한다는 뜻으로 최고의 고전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넓을 광, 넓을 광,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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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할 과, 진할 과, 고할 고, 고할 고, 예, 구, 예, 구, 손, 객, 손, 객, 몸, 기, 몸, 기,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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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할, 순, 순할, 순, 법, 전, 법, 전, 볼, 관, 볼, 관, 자리, 위, 자리, 위.